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비보존제약 금요일 장 마감 방송이고요. 이제 다가오는 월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보존제약이 신약이 나왔죠. 중국 진출을 하면서 이 기술 수출에 대한 이 강력한 상승의 모멘텀을 지금 현재 구축하고 있고, 끊임없이 계속되는 호재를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비보존제약인데, 이 경구용으로 제형 변형 관련 임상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앞으로 5년 후에는 주사제만 아니라 경구용 제품도 꾸준하게 출시할 거기 때문에 지금 마약성 진통제의 부작용을 해줄 수 있는 혁신적인 신약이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비보존제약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구간에 있어서 굉장히 상승의 호재를 갖고 있는 게 여러분들 분명히 알고 계시겠죠. 자, 우리 비보존제약 제가 당일 차트 분석과 여러분들에게 항상 최신 비보존에 대한 정보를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기가 수월하시겠죠. 자, 우리 비보존제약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제가 매일 아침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이 급등상승 모멘텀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3월 12일 수요일날 제 영상을 이렇게 보시고 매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23분에 문자를 주셨죠. 제가 3월 14일 바로 다음날 이 목요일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8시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종목명 유로를 드렸고요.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과 단기 타이밍으로 여러분들 15% 수익을, 그리고 2차 매도 가격 따로 별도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이 구축 유지보수 추가 계획에 대한 호재가 이미 선반영이 됐고 이익 실현이 나오는 눌림 구간에서 상승 모멘텀이라고 제가 정확하게 기재를 드렸죠. 자, 오늘자 3월 13일이죠. 코스피 전체 흐름의 이 차트의 내용적인 부분을 살펴보시고 바로 제가 유료를 여러분들에게 검색을 해서 안내를 드릴 텐데, 자, 보시게 되면 오늘 현재 구간에서 유로가 어땠죠? 지금 23% 3월 13일 정확하게 유료 종목을 제가 안내드렸죠. 제가 여기서 안내를 드렸던 구간에서 지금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3월 13일 정확하게 24%까지 올라가는데, 제가 1차적으로 여러분들 항상 조금 안전한 수익을 권장해드리기 때문에 15%의 모멘텀을 안내드렸죠. 자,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리겠습니다. 010-7671-1651번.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매일이라고 아침 장시작 전 8시에 엄선되고 엄선된 추천 급등 종목을 매일매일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비중, 평단이 맞을 때 언제든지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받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제가 매일매일 발송을 해드리니까 중복 발송 안 해드릴 수 있도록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 김선재의 주식연구소 많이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매일매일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수익과 연결되는 추천 급등주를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비보존제약 장가 마감 자체는 지금 플러스 2.11% 6,780원에 장 마감이 되어가고 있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 어제 영상에서 정확하게 이 차트에 대한 흐름 안내드렸죠. 어떤 부분입니까? 이 120일 이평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더 이상은 하방 압력으로 떨어질 명분이 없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항상 유동 보유 주식 수량과 이 데이터적인 부분의 평균치가 나오기 때문에 차트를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는 거다. 자, 거기에 계속되는 꾸준한 호재 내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변동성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박스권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게 지금 임상 단계고 이제 기술 이전 계약 단계이기 때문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계약 관련해서 큰 호재에 대해서 우리 비보존제약 주주님들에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지금 항상 제약바이오는 여러분들 이렇게 횡보와 지지와 저항으로 꾸준하게 빌드업을 하면서 각종 임상시험, 개발, 기술 이전, 계약 내용 체결에 따라서 상승의 모멘텀을 그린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의 거래량은 실제로 20만 주가 채 동반되지 않는 흐름의 퍼센테이지긴 하지만 영향을 많이 받는 구간은 아니에요. 어제 110만 주가 동원하면서 좀 빠졌던 금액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은 외인의 자금이 계속해서 이 매수 라인으로 형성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기관, 세력이라 불리는 기관들, 공매도로 우리 많이 괴롭히죠. 키움증권, 신한투자증권은 자전거래를 통해서 계속되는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탈을 하지 않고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는 워낙에 재료가 좋기 때문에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히 가치로 작용한다라는 거예요. 외인도 결과적으로는 담을 수밖에 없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저 역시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는 이유도 분명히 그런 부분인 걸 알고 계실 테죠. 자, 오늘의 일별 주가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여지 없어요. 이 120일 이평선을 도래하는 시점에서 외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여러분들? 엄청나게 프로그램으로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평단의 마지막까지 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반등의 모멘텀은 기간 조정, 금액 조정이 아니고 실제로 금액 조정은 끝나고 기간의 타이밍만 잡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하시면 우리 비보존제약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 핵심 포인트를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지금은 1차적으로 차트의 흐름으로 나오는 전고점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는 단계에서 1차 라인에 대한 형성을 잡아 놓으셔야 되고, 실제로 요 구간이 될 텐데 퍼센테이지가 43%가 나오죠. 지금 요 구간에서 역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기까지의 퍼센테이지가 1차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브레이크 벽이 분명히 있어요. 여기 정확하게 여러분들 21% 구간에서 요 매물대 형성 라인이 많이 쌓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점이라고 신규로 들어오신 주주님들이 요때 물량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구간까지 올라가는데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꼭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내드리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구축을 하고 준비를 하시면서 항상 기준 자리에 대한 설정, 거기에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아직 준비 못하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요 보고서는 여러분들 해외에서 나온 우리 비보존 제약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죠. 거기에 아울러서 국내에서 나오는 이 자료, 그리고 항상 이 핵심을 놓치시면 안 돼요. 핵심 리포트까지 나가는데 여기에는 여러분들 지금 해외에서 투자 전략 보고서에 대한 날짜, 그리고 금액, 거기에 대한 가능성, 그러니까 우리가 세력이라고 불리는 이 대형 자금의 이동 경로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 우리 비보존 제약에 대한 준비, 제가 이렇게 총 4장의 리포트를 안내 드릴 건데 항상 기본입니다. 거기에 가장 중점적인 부분인 우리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우리 비보존 제약 주주님들도 분명히 알고 계시죠? 눌림 구간을 만드는 것도 세력, 외인과 기관, 이런 반등의 구간을 만드는 것도 세력, 외인과 기관이라는 거예요. 자, 알면 수익, 모르면 손해라는 얘기가 있듯이 이게 바로 지금의 우리 비보존제약에서 대응 전략 리포트와 해외 투자 전략 보고서를 바탕으로 날짜, 목표 가격까지 절대적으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화면에 제 개인 번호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문자 우리 비보존제약 주주님들 비보존이라고 이렇게 세 글자 딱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성심성의껏 준비한 요 총 4장의 자료죠. 3장 플러스 알파니까 편하게 여러분들 주말에 준비하시면서 월요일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께 100% 무료 정보 제공이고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보유한 주식에 대해서는 최소 이 정도의 핵심 포인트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 이미 받아보신 주주님들은 굳이 받아보실 필요가 없고 준비하신 분들은 수익 구간에서 확실한 선택 결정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어떠한 강요도 없고 여러분들 편하시게 준비를 해보시라고 제가 안내드리는 거니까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항상 우리 비보존제약 주주님들과 벌써 700분 넘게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 이 시간에도 이렇게 5분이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제가 빠르게 입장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옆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주식연구소입니다 라는 글씨가 나오고 하단에 보시게 되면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까지 제가 남겨놔 드렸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수익 만들어가는 데는 믿어 의심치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의 전체적인 비보존제약의 이 체결 강도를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여기서 큰 금액들은 조금 프로그램으로 빠진 건 있지만 다시금 담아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상승의 재료의 모멘텀이 충분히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만 잘하시고 제가 드리는 가이드라인 역할을 충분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수익 나고 올라가는데 절대 두려움이 없으실 거라는 설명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